Finns 32 var
Ja, hjälp! Verktygsgatan 2B, Arboga. Tre personer, en Emma, blöder jättemycket.
Ja.
Vad fan har hänt? Emma, Emma.
Hallå?
2008년 3월 스웨덴의 작은 도시 아르보가 차가운 밤 공기 속 한 남자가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반쯤 열린 현관, 어지러진 거실, 약혼녀 엠마와 두 아이는 피투성이로 쓰러져 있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이 가족의 숨을 빼앗으려 했던 것처럼 훔쳐간 것도 침입 흔적도 없는 기묘한 범행. 기적처럼 깨어난 엠마는 그날 밤의 사건을 기억해냈습니다. 검은 후드, 낯선 여자, 그리고 독일 억양. 엠마의 약혼남을 집요하게 쫓던 광기의 집착은 살인으로 끝나게 됩니다. 2008년 3월 17일 저녁 스웨덴 남부의 작은 도시 아르보가에서 토르그니 헬그렌이라는 청년이 차를 몰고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북유럽의 3월 날씨는 여전히 추웠고 가끔은 눈도 내렸지만 토르그니는 집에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약혼녀 엠마 얀 게스티그 그리고 3살 난 아들 맥스와 18개월 된 딸 사가를 떠올리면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런데 집에 다와갈 즈음 그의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상대는 엠마의 언니 카타리나였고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카타리나는 30분 전까지만 해도 엠마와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곧 있을 가족 모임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저녁 7시쯤 갑자기 연락이 끊겼다고 말했습니다. 그 후 여러 번 전화를 걸었지만 계속 받지 않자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걱정돼 급히 토르그니에게 연락한 것이었습니다. 상황을 들은 토르그니는 곧 집에 도착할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언니를 안심시키면서도 불안한 마음에 속도를 높여 집으로 향했습니다. 7시 20분쯤 집에 도착한 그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집 현관문이 반쯤 열려 있었는데 추운 스웨덴에서 문을 열어둔다는 건 매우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급히 문을 열고 들어가자 눈앞에 어지럽게 널려있는 옷가지와 장난감, 쓰러진 의자 등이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두 아이가 장난치다 그런 줄 알았지만 어수선한 정도가 도저히 아이들 장난이라고 생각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누군가 집을 엉망으로 뒤집어 놓은 듯 했습니다. 그는 큰 소리로 가족들을 불렀지만 집안은 죽은 듯이 조용했습니다. 등골이 서늘해진 그는 안쪽으로 더 들어갔고 그곳에서 끔찍한 장면을 마주쳤습니다. 엠마는 복도 끝에 쓰러져 있었고 머리에 수많은 상처로 인해 피투성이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몸이 미세하게 떨리고 경련하는 것을 보니 아직 숨은 붙어 있었습니다. 토르그니는 순간 아이들이 머릿속에 떠올랐고 그는 급히 집안을 뒤지며 아이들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2층에 올라간 그는 아이들을 발견하게 되는데 방 안에는 온몸이 피투성이가 된 두 아이가 쓰러져 있었고 머리는 심하게 가격당해 얼굴조차 알아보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출동한 경찰과 의료진도 현장에 들어서자마자 충격에 빠졌습니다. 세 사람 모두 미약하게나마 숨이 붙어 있어 의료진은 응급처치를 하면서 급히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피해자들이 병원으로 이송된 뒤 경찰은 집 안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현관문에는 강제로 침입한 흔적이 없었고 집안의 지갑, 현금, 보석 등 값이 나가는 물건도 그대로였습니다. 정황상 범인은 처음부터 엠마와 두 아이의 목숨을 노린 것으로 보였고 범행 도구는 쇠파이프나 망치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특히 피해자들의 머리를 여러 차례 가격한 점으로 보아 범인은 잔혹하게 그리고 절대 살아남지 못하게 하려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범인 검거는 쉽지 않았습니다. 피해자들을 구하기 위해 많은 의료진과 장비가 집안을 오가며 현장을 어지럽혀 놓았기 때문에 범인이 남겼을 만한 DNA, 머리카락, 지문, 흉기 등의 증거를 거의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더욱이 엠마는 원래 온화하고 친절한 성격으로 누구와도 갈등이 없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주변인 조사에서도 별다른 소득이 없었습니다. 결국 경찰의 의심은 자연스럽게 약혼남 토르그니에게로 향했습니다. 그가 말한 귀가 시간은 엠마가 언니와 연락이 끊긴 시각과 가까웠고 혹시 범행 후 사건을 발견한 척한 건 아닌지 의문을 가졌던 겁니다. 또 엠마와 사귄 지는 불과 반년 남짓이었고 두 아이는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이라 혹시 앙금이나 불만이 동기가 된 건 아닌가 하는 추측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토르그니는 침착하게 자신과 엠마의 관계를 설명했습니다. 엠마는 스톡홀름에서 나고 자랐고 어려서부터 따뜻한 가정을 이뤄 아이를 키우기 원했습니다. 19살 때 고등학교 동창이던 니클라스 얀 게스티그와 결혼했으나 빠듯한 경제사정과 성격 차이로 인해 금세 애정이 식게 됩니다. 아들 맥스가 태어난 뒤 늘어난 경제적 부담과 육아에 대한 피로로 니클라스는 점점 무너졌고 잦은 싸움 끝에 딸 사가가 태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이혼하게 됩니다. 이후 엠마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스톡홀름에서 90km 떨어진 조용한 소도시 아르보가로 이주했습니다. 그곳에서 엠마는 운명처럼 토르그니를 만나게 됩니다. 두 사람은 인터넷을 통해 처음 알게 되었고 토르그니는 성실하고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엠마는 자기가 아이가 있어 거절당할까 걱정했지만 토르그니는 오히려 아이들까지 받아들이며 망설임 없이 사랑을 선택했습니다. 토르그니와 엠마는 함께 집을 사서 이사를 했고 몇 달 뒤 여름이 오면 결혼식을 올리기로 계획을 세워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은 끔찍한 사건으로 무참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경찰은 눈앞에서 오열하는 토르그니의 모습이 연기일 수 없다는 걸 곧바로 확신했습니다. 게다가 그의 직장 상사와 도로에 설치된 CCTV 영상이 토르그니가 사건 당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있었다는 사실을 입증해주면서 그가 범인이 아니라는 것도 금세 밝혀졌습니다. 경찰 조사를 마치고 나온 토르그니는 충격으로 손이 떨려 운전조차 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엠마의 아버지가 차를 몰고 와서 그를 데려갔습니다. 차 안은 침묵으로 가득했고 두 사람은 한마디도 내뱉지 못했습니다. 한참을 달리던 중 병원으로 옮겨진 두 아이 맥스와 사가가 결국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토르그니와 엠마의 아버지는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이 끔찍한 사건은 작은 도시 아르보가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주민들은 공포에 사로잡혀 애들을 혼자 밖에 내보내지 않았고 밤마다 문이 잘 잠겼는지 몇 번이고 확인해야 잠자리에 들 수 있었습니다. 이후 경찰은 자연스럽게 엠마의 전 남편 니클라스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이 불행했고 이혼 과정에서도 심한 다툼이 있었던 만큼 충분히 의심할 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에 출석한 니클라스의 모습은 의심과 거리가 멀었습니다. 아이들의 사망 소식을 듣고 그는 온몸을 떨며 오열했고 제대로 대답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무너졌습니다. 게다가 사건 당시 그는 다른 도시에 있었음을 입증하는 확실한 알리바이가 있었고 범행과 연관된 증거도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니클라스에 대한 의혹은 완전히 사라지고 수사는 다시 막다른 길에 부딪히게 됩니다. 중환자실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는 엠마가 깨어났으면 하는 희망을 가지고 있었지만 담당 의사들은 기대하지 않는 게 좋다고 말했습니다. 엠마의 머리는 최소 15차례 망치로 가격당해 한쪽 눈이 심각하게 손상되었고 뇌는 심각한 출혈과 손상을 입었습니다. 기적적으로 살아난다고 해도 평생 걷거나 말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고 기억상실은 거의 확실하다고 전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 경찰은 포기하지 않고 시내 곳곳을 수색하며 범인의 흔적을 뒤쫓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당시 집 거실 바닥에서 발견된 신발 자국이 엠마 가족이나 경찰 혹은 의료진의 것이 아님이 확인되었습니다. 다만 그 발자국은 너무 작아서 10대 초반의 아이거나 아주 체구가 작은 여성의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한편 언론은 연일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시민들에게 조금이라도 단서가 있으면 즉시 신고하라고 호소했습니다. 며칠 뒤 한 남성이 경찰에 중요한 제보를 하게 됩니다. 사건 열흘 전인 3월 7일 저녁 7시쯤 그는 장을 보러 가다가 엠마의 집 앞을 지났는데 검은색 후드티를 입은 사람이 집 앞에서 서성이며 안을 기웃거리는 것을 봤다는 것이었습니다.
몇 분 뒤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에 그는 같은 사람이 엠마 집에서 뛰어나와 차를 타고 급히 떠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어두운 밤이라 얼굴도 차량 번호도 확인하지 못했지만 그 사람이 여자라는 것은 확신했습니다. 이 증언으로 경찰은 거실에서 발견된 작은 발자국을 토대로 엠마 주변의 여성들을 조사했지만 모두 알리바이가 입증되었고 수사는 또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던 중 기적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던 엠마가 깨어난 것이었습니다. 엠마가 의식을 회복한 지 3일 후에 수사관들이 병실에 들어와 조심스레 질문을 했지만 우려했던 대로 엠마는 그날 밤 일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오직 아이들을 보여달라고 애원했을 뿐이었습니다. 의료진은 더 이상 진실을 숨길 수 없다는 걸 깨닫고 두 아이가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엠마는 육체적 고통과 더불어 자식들을 잃은 정신적 고통을 함께 견뎌야 했습니다. 하지만 떠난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그날 밤에 일어난 일을 반드시 기억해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사건 2주 뒤인 2008년 4월 1일 엠마는 기억을 되찾았습니다. 그녀는 경찰에게 그날 밤의 기억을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언니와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부모님의 결혼기념일을 어떻게 축하할지 이야기하던 중 누군가 문을 두드렸고 별 의심 없이 문을 열었을 때 전신을 검은 옷으로 가리고 후드를 눌러쓴 여자가 문 앞에 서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여자는 집 안으로 들어서면서 자신을 티나라고 소개했습니다. 엠마는 처음 보는 사람이었기에 이상하다고 느껴 혹시 집을 잘못 찾은 게 아닌가 하고 티나를 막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녀는 품에서 망치를 꺼내 엠마의 머리를 내리치기 시작했습니다. 불시에 머리를 몇 차례 얻어맞은 엠마는 휘청거리며 안으로 도망쳤지만 여자는 뒤쫓아와 그녀의 머리를 계속해서 내리쳤고 결국 엠마는 복도 끝에 쓰러져 의식을 잃게 됩니다. 엠마는 조사에서 그 여자를 전혀 알지 못하고 본 적도 없다고 진술했습니다. 다만 어렴풋이 기억하기로는 그 여자가 말할 때 약간 독일 억양이 섞여 있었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그 말을 듣고 여성 용의자들의 사진 여러 장을 들고 다시 병실로 돌아왔습니다. 사진을 하나씩 보여주던 중 엠마는 사진 한 장을 보자마자 호흡이 멎은 듯 멈칫하더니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바로 이 여자입니다. 이 사람이에요. 사진 속의 여성은 크리스틴 쉬륄러, 당시 31세 독일 출신이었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 어머니 손에서 자랐고 순탄치 않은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성인이 된 후 세계 여러 나라를 떠돌며 일을 했는데 뉴욕 호텔에서 웨이터로 일한 적도 있고 그리스 유적지에서 고고학 발굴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겉보기에는 모험심이 많으며 삶에 열정적인 여성으로 보였지만 사실 그녀는 끔찍한 내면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크리스틴은 연애할 때 상대에게 극도로 집착하고 통제하려는 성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연애는 늘 비슷한 패턴이었는데 시작은 격정적인 사랑이었지만 곧 상대는 그녀의 집착적인 성격에 질려 도망치듯 떠났습니다.
2006년 8월 크리스틴은 그리스에서 일을 하던 중 휴가를 온 한 스웨덴 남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 남자가 바로 엠마의 약혼남 토르그니였습니다. 당시 토르그니는 독신이었고 크리스틴의 적극적인 접근에 두 사람은 곧 연인이 되었습니다. 짧지만 강렬한 5일간의 시간을 함께 보낸 후 토르그니는 스웨덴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이 관계가 그저 휴가 기간의 짧은 만남으로 끝날 거라 생각했지만 크리스틴은 달랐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토르그니를 보기 위해 스웨덴으로 찾아왔고 그는 당황했지만 혼자 찾아온 그녀를 거절하지 못하고 예의상 교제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곧 그는 그녀의 폭력적인 성격과 숨막히는 집착에 지쳐버리게 됩니다. 결국 5개월 후 크리스틴이 독일로 잠시 돌아간 틈을 타 전화로 이별을 통보하며 다시는 스웨덴에 오지 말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크리스틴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문자와 전화로 매달렸고 토르그니가 번호를 바꾸자 손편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 뒤에는 또다시 스웨덴으로 찾아와 재회를 요구했습니다. 토르그니가 완강히 거절하자 그녀는 귀국길에 일부러 차를 세우고 길을 잃었다며 토르그니를 불렀고 도착한 토르그니는 그녀가 수면제를 과다 복용해 쓰러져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놀란 그는 급히 병원으로 데려갔고 회복 후에는 직접 그녀를 독일 부모 집까지 데려다주며 그녀를 잘 돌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정신병원에 3주간 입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후 1년 동안 토르그니는 그녀로부터 아무 소식을 듣지 못했고 이제야 관계가 끝났다고 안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몰랐습니다. 크리스틴은 이미 다시 스웨덴으로 돌아와 스톡홀름 근교에서 조용히 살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2008년 2월 크리스틴은 다시 토르그니에게 연락했습니다. 이번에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과거 두 사람이 교제하던 시절 자신이 임신을 했고 아이를 낳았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별과 정신 문제 탓에 그 아이는 낳자마자 입양 보내졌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처음 이 말을 들은 토르그니는 놀랐지만 곧 크리스틴이 말하는 날짜와 상황을 따져본 결과 모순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말하는 시기에는 임신이나 출산이 불가능했고 게다가 구체적인 출생일이나 병원명을 묻자 크리스틴은 얼버무리며 대답을 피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녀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당시 이미 엠마와 교제 중이던 토르그니는 집도 마련했고 결혼 준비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틴에게 자신은 새로운 연인과 함께 미래를 계획하고 있으니 연락하지 말아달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제야 크리스틴은 체념한 듯 다시는 괴롭히지 않겠다고 답했습니다. 토르그니는 드디어 모든 일이 끝났다고 안도했지만 그때부터 이미 더 큰 비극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토르그니는 자신이 겪었던 크리스틴과의 과거를 엠마에게 하나도 숨기지 않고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엠마는 그가 결국 그 악연을 끊어냈다는 사실에 안도하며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한 달 남짓 후 크리스틴이 엠마의 집 문 앞에 나타나 그녀와 두 아이에게 끔찍한 짓을 저지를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사건 직후 토르그니는 크리스틴이 범인일 거라고는 전혀 떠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엠마가 깨어나 범인은 여자였고 독일 억양이 있었다고 증언하면서 비로소 그는 크리스틴을 떠올렸고 경찰에 알렸습니다. 덕분에 경찰이 곧바로 그녀의 사진을 확보해 엠마에게 확인시킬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엠마가 그녀를 범인으로 지목하고 독일로 도망친 크리스틴은 체포되어 스웨덴으로 송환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모든 혐의를 단호하게 부인했습니다. 경찰은 그녀가 스톡홀름에서 빌려 살던 집을 수색했고 사건 당시 입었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검은 외투와 범행 현장 신발 자국과 일치하는 신발을 발견했습니다. 다만 옷이나 신발에서는 혈흔이나 머리카락과 같은 직접적인 생물학적 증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사에 시간이 걸린 덕분에 그녀가 증거를 철저히 없앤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완전히 지울 수 없는 흔적도 있었습니다. 그녀의 컴퓨터에서 복구된 자료에는 엠마와 두 아이의 사진, 엠마 집의 구조, 그리고 수개월간 엠마의 SNS를 감시한 기록과 범행 후 어떻게 흔적을 지울지 검색한 내역이 남아 있었습니다. 또 개인 수첩에는 엠마와 아이들에 대한 저주, 집 주소, 토르그니와 엠마의 출퇴근 시간, 아이들의 생활 패턴까지 세세하게 적혀 있었는데 이는 그녀가 집요하게 가족을 감시하고 범행을 치밀하게 계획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크리스틴과 함께 살던 룸메이트도 중요한 증언을 남겼습니다. 자신의 공구함에서 망치 하나가 사라졌는데 사건 직전 크리스틴에게 물었더니 모른 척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그 망치가 범행 도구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았습니다. 여기에 사건 당일 아르보가 기차역 CCTV에 그녀의 이동 모습이 찍혀 있었고 수많은 목격자가 사건 당일 엠마의 집 근처에서 그녀를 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이 모든 증거를 토대로 재판은 사건 발생 3개월 후인 2008년 7월 29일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크리스틴의 태도는 모두를 경악해 했는데 그녀는 법정에서 전혀 두려움이나 반성의 기색을 보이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에게 손을 흔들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심지어 검찰이 피해자들의 참혹한 사진을 보여주자 웃긴 장면을 본 것처럼 큰 소리로 웃어댔습니다. 변호인은 즉시 정신감정을 요청했지만 결과는 완전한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즉, 자신의 행동을 똑똑히 인지한 상태에서 저지른 범행이었고 그녀의 성격이 얼마나 냉혹하고 잔인한지를 확인시켜준 셈이었습니다. 변호인 측은 끝까지 직접적인 증거가 없고 DNA도 흉기도 발견되지 않았다며 반박했지만 수많은 정황 증거와 증인의 진술 앞에서 설득력은 힘을 잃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피해자 엠마가 증인석에 앉았을 때였습니다. 그녀는 다시 기억을 되찾아 크리스틴이 자신을 어떻게 공격했는지, 도망치려다 어떻게 쓰러졌는지를 생생하게 증언했습니다. 결국 배심원단은 만장일치로 크리스틴에게 2건의 살인죄와 1건의 살인미수죄로 모두 유죄를 선고했고 그녀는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받았습니다. 크리스틴 측은 항소했지만 법원은 단호하게 기각했습니다. 이후 2012년 그녀는 독일로 송환되어 교도소에서 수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한편 세상에 남겨진 엠마의 상처는 시간이 지나며 서서히 회복되었습니다. 엠마도 마침내 극심한 트라우마를 이겨냈고 2010년 토르그니와 정식으로 결혼해 두 아이를 더 낳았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가족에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에겐 한때 오빠와 언니가 있었단다. 그들을 기억하며 더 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야 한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